지난주 목요일에는 제가 예배당 터에 가가지고 저 아카시아 나무를 잘라내고 그 기둥에다가 십자가를 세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그때 흘리신 보혈의 피가 우리들을 죄에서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서 정말 엄청난 능력과 은혜가 되십니다. 저는 그 은혜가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교회 성도들 모두에게 더욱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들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는데요. 우리가 어디까지 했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지 이십오 년 만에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게 되었다는 말씀까지 우리가 나갔습니다. 자, 그 아들 이삭이 자라나는 동안 아버지 아브라함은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그죠? 에, 불면 날아갈세라, 잡으면 꺼질세라. 이 아들을 애지중지 금이야 옥이야 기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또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그 아들이 이 아브라함의 노년에 큰 기쁨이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날마다 그 아들 보는 재미로 그냥 행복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읽지는 않았지만 여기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고 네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명령입니까? 만일에 이런 명령을 내가 받았다면 저 같으면은 하나님께 무지하게 따질 것 같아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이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이러실 거면 왜 아들을 주지 마시지? 왜 줬다 뺏어가시려고 또 줬습니까? 그렇게도 따질 것 같아요. 또 아무리 하나님이시라도 사람의 생명으로 이렇게 장난하시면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막 할 수 있는 말 못할 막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엄청 따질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안 그러시겠죠? 신사시니까.
근데 우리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이었다고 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류의 시험을 우리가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시험을 딱 부닥치면 하나님이 미리 얘야, 오늘 시험 보는 날이다. 그러니까 너에게 무슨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담대하게 해라. 알았지? 그런 다음에 이런 일이 딱 닥치면 어, 이건 시험이야. 테스트니까 내가 잘 봐야지. 하나님은 뭘 원하실까? 그러면서 그렇게 긴장하면서 하겠지만 하나님이 이게 시험이라고 그렇게 알려주시지 않거든요. 그게 문제인 거죠. 근데 우리들이 부닥치는 이런 가혹한 상황, 도무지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우리들은 이 말씀을 생각해요. 아, 이거 시험이야, 그럼. 이거 시험이야. 이건 시험이야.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 밖에는 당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어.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도 열어주신다고 하셨어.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큰 복을 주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이 일을 부닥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하나를 만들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자동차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팔기 전에 먼저 그 자동차를 시험을 하게 되죠. 시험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먼저, 제일 먼저 빨리 달리는 그 고속 주행을 해보게 됩니다. 아반떼 같은 자동차를 가지고도요, 시험을 볼 때, 테스트를 할 때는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로 달린다고 해요. 세게 달립니다. 그래도 바퀴가 흔들리지 않는지, 핸들이 떨지 않는지, 뭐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울퉁불퉁한 길을 막 가봅니다. 이렇게 막 울퉁불퉁한 길을 막 가요. 그래도 이 차가 나사가 풀리지 않고 고장 나지 않고 잘 갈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영하 사십 도, 오십 도 되는 곳에서도 시동이 걸리는지를 테스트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또 사막을 달리면서 뜨거운 사막에서도 이 엔진이 과열되지 않고 끝까지 잘 갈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러나 시험에서 가장 끔찍한 극한의 시험은 뭐냐면 충돌 시험입니다. 자동차를 세게 달려가지고 다른 자동차에 가서 꽉 부딪히기도 하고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그래서 차가 완전히 망가지게 되죠. 그래도 그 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은 안전했는지 그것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부딪혔는데 안에 있는 사람이 죽을 수 있을 만큼 충격이 왔다. 그러면 그 차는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시험이 통과돼야만 자동차를 양산하게 되고 그걸 시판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엄청난 기대를 걸고 수십 년 동안 그를 훈련시키고 그에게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심어주셨습니다. 정말 훌륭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그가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지를 훈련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이제 하늘의 별과 같이 또 땅의 티끌과 같이 많은 믿음의 후손들이 생산되기를 원하셨던 건데, 이제 정말 그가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극한의 시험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시험해 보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랫동안 끝까지 참고 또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인지, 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는지, 자기 목숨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는지, 힘들고 자존심 상하고 그리고 더럽고 기분 나빠서 에이 도망치고 싶은 그런 상황에서도 삐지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걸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수십 가지 테스트를 해야 되지만 사실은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고, 아브라함이 제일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바쳐라. 그래서 그거 하나 통과하면은 그 나머지 모든 것이 다 합격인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가혹한 시험이었지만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하게 되죠. 사실 아브라함은 굉장히 저돌적이고 깐깐하고 따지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느냐면요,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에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겠다고 천사들이 말했을 때 아브라함이 천사들에게 따집니다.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이, 응? 의인을 악인과 함께 벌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그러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따졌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지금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아요. 놀랍지 않아요?
저는 이것이 정말로 놀라운 겁니다. 그전 같으면 하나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득을 보는 게 뭡니까? 어? 이 아들이 죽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겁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이 아들로 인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은 자손이 생기기라 하셨는데 이 아들을 데려가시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이거 막 물어볼 게 수도 없이 많은데 아브라함은 한마디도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그냥 보험에 들듯이 그렇게 하나님께 이 아들을 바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셨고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그렇게도 사랑하시니 하나님은 반드시 선을 이루실 거라고 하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 그대로 순종해 드리는 것이었어요. 아마도 내가 모르는 게 있을 거야. 내가 하나님께 따져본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내가 이해나 하겠어? 하나님 뜻은 선하시니 내가 순종해야지. 그러고 아들을 바친 거예요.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지성에서 영성으로 변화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기대를 걸고 아브라함을 훈련하고 훈련하고 그 못나고 부족하고 넘어지기 잘하는 그 아브라함을 오랫동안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에게 기대를 걸고 기다려주셨더니 아브라함이 이렇게 변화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이 상황을 우리들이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일러주신 곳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이제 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손에 들고 이제 칼로 이 아들을 먼저 잡는 거예요. 그리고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에 천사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을 부르시죠. 한 번만 보통 불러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는 아주 빠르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두 번 불렀어요. 그 뉘앙스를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왜 그랬게?
하나님 급하셨어요. 아들 이삭을 죽일까 봐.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뭐 살리시면 그만이지만 아버지가 아들 이삭을 죽였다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아브라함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아들 이삭은 또 얼마나 큰 절망이 되겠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아브라함을 두 번 급하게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노라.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그러면서 그 모든 시험에 이제 합격했다고 하는 통보를 해주신 겁니다. 너 시험에 합격했어. 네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인 줄을 내가 알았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언제나 나의 왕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시라고 하는 것을 그 삶으로 하나님 앞에 증거해 드렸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 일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장 큰 은혜로 보답을 해 주셨어요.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 이레의 은혜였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아들을 대신하여. 사실은 아들이 거기에 바쳐지고 아들은 죽었어야 해요. 근데 아들이 죽을 자리에서 그 아들을 대신해서 그 양이 대신 죽어준 겁니다. 이것이 대속의 은혜잖아요. 오늘날 우리들이 말하는 십자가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대속의 은혜잖아요. 나는 살 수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지은 죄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나는 이 땅에서 그렇게 뭐 내가 주의 거룩한 일에 쓰임 받을 일도 없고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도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그런 대속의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지금 여기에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비고 이것이 비밀이에요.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피 흘려주시고 그 살을 내어주심으로 내가 죄 용서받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이 사실은 신비잖아요. 이것이 믿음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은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들을 대신하여 양을 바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 이것이 여호와 이레의 은혜요 대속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이 은혜를 우리가 깨닫고 만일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셨다고 하는 그 대속의 은혜를 우리들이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생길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두려울 것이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마다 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제가 언젠가 간증을 드렸죠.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갔을 때 큰 십자가가 있고 거기에 예수님이 실물 크기의 예수님이 걸려 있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신, 예, 아주 생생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높이 달려 있는데 그 맨 아래에 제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예수님의 발이 보여요. 근데 제가 느낌으로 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몸에서 못자국에서 발, 발의 못자국에서 그리고 머리에 쓴 가시면류관에서 예수님의 피가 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이렇게 몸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 십자가 밑에 있으니까 예수님의 피가 나를 덮는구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주님의 보혈이 나의 몸과 나의 마음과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덧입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나를 대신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도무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의 삶이 돌파되도록, 나의 이 어려운 난관이 풀리도록, 해결되도록 나에게 역사하신 거예요. 저도 그렇지만 여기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늘 벽을 보게 될 겁니다. 늘 여리고 성벽을 보게 될 거예요. 내 힘으로는 도무지 뚫고 지나갈 수 없는 그런 삶의 문제들이 지금 앞에 있잖아요. 없는 분 계십니까?
아마 있을 거예요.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들을 대신하여 양을 제물로 바쳤듯이 내가 못하는 일을 대신해서 우리 예수님이 해주시는 돌파의 은혜가 일어나게 된다는 말씀인 것이죠. 그 말씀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더라. 아멘. 저는 이 믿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다고 하는 이 믿음이 바로 우리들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이고 우리들이 고백을 해야 될 믿음의 마지막 챕터라고 저는 고백을 드립니다. 이제 이 믿음에 이르게 되면은 더 이상 올라갈 믿음이 필요 없어요. 또 다른 믿음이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고 하는 그 믿음이 최고의 믿음이에요. 더 이상의 훈련이 필요 없는 겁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제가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고 하나님도 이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여호와의 이레의 신앙에 이르렀기 때문에 더 이상 요구할 게 없다 이 말씀이에요. 어떤 임금이 여러 날 큰 잔치를 준비하려고 애를 쓰다가 잔치가 준비가 된 다음에 종들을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야, 가서 이제 사람들에게 말해라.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저는 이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는 말이 얼마나 이 가슴에 와 이렇게 쾅 와서 닿는지 몰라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같이 사양을 합니다. 저는 밭을 사야 됩니다. 저는 소 열 마리를 사서 못 가겠습니다. 저는 장가를 갔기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이렇게 핑계를 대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이 핑계 같지만 핑계라고 볼 수 없어요. 여러분들 장가 가는 날인데 딴 사람이 잔치에 오라 그러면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못 가죠. 소 열 마리 샀어요. 그 열 마리를 지금 외양간에 세워놨는데 오늘 아침에 지금 시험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잔치에 오라 그러면 소 열 마리 세워놓고 갈, 가겠어요? 못 가죠. 자동차 열 마리, 열, 자동차 열 마리가, 자동차 열 대를 샀는데 자동차 테스트 해보러 가야 되는데 뭐 잔치 오라 그러면 못 갑니다. 이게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걱정 하나도 하지 마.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치고 이 엄청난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여호와의 산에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더 이상의 내가 이제 고민하고 더 이상 내가 뭐 힘들고 더 이상 뭐 이 아들 때문에 내가 막 마음 졸이고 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제가 시간이 좀 더 많으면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시간이 없어서 많은 얘기를 못합니다. 그 금이야 옥이야 불면 날아갈까 그리고 잡으면 터질까 하는 그 아들, 이 아들을 데리고 가면서도 막 부들부들 떨면서 모리아 산에 올라갔는데 산을 내려올 때 아브라함은 툴툴 털고, 예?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산을 내려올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아들 대신에 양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이 아들이 살아가는데 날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수천 년 뒤에 오게 되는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어린 양 예수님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 아브라함이 믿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들 믿음의 마지막 챕터인 것이죠. 저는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전터에 올라가면 저는 가슴이 열리고 신선한 공기에 영혼까지 맑아지는 은혜를 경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며칠 전에는 제가 지옥을 경험했어요. 너무 답답한 마음이 성전터에 올라갔는데도 풀어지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무래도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건축 허가에 필요한 마지막 서류, 배수관 사용 동의서, 그 산에서 흘러오는 물이 배수관을 타고 저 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배수관을 사용하는 그 동의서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땅 길 주인이 배수관 동의서는 못 해주겠다는 겁니다. 교회를 건축하는 건데는 자기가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동의서를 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수없이 전화를 하고 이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을 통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겁니다. 그 집사람이 그래요. 아유, 땅 샀을 때 진작에 그걸 하라고 그랬을 때 했어야 되는데, 땅 샀을 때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걸 못 해가지고 이렇다고. 그러면서 막 여기 해봐라 저기 해봐라 그러는데 막 아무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이제 저는 못합니다. 이제 주님이 하셔야 될 차례가 됐어요. 그리고 손을 털고 주님께 맡겨드리고, 그리고 빙빙 돌면서 작은 십자가를 하나 거기다 놓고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대속의 은혜, 여호와의 이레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하루 이틀 뒤에 정지성 권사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우리 청우건설의 이명희 사장님하고 온누리 토목 그 대표인 그 김기택 장로님하고 거기 건축 현장에 산에 가셔서 놀랍게도 배수관이 미리 매설되어 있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저는 그걸 봤지만 이게 배수관이라고 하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아니, 어떻게 저런 게 저기 묻어 있었지? 하나님은 우리가 땅을 살 때부터 그럴 줄 알고 이미 거기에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건축 허가를 받는데 이제는 동의서가 필요 없습니다. 이미 있기 때문에. 너무 놀라운 일 아니에요? 이럴 때 우리 하나님께 박수를 한번 올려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 일뿐이겠습니까? 저는 이 일은 교회 짓는 일이니까 그렇게 아니에요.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도 하나님은 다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면서 벽에 부딪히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모든 일에 대한 준비도 하나님이 다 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는 말씀은 하나님이시니까 하시는 것이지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거예요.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뭐가 모자라십니까? 믿음으로 고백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저는 앞으로도 수많은 장애물이 있을 것이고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늘 입으로 말했는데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 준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할 필요 없어요. 그가 언제든지 나타나셔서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여호와의 이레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여러분들의 삶, 삶 속에 앞으로 여호와의 이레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은 여호와의 이레의 하나님께 큰 감사를 드리는 정말 아름다운 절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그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되기를 바라요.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실까요? 이 찬양을 부르실 때는 박수를 치면서 부르면 좋겠습니다.